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2024 승무패 40회차 J리그 10경기, K리그 4경기입니다. 지난 39회차도 1인 독식 회차로 지난 분석 시에 말씀드린 대로 낯선 매치들로 2월이나 독식이 잦을 거라고 했는데요. 독식 대박 회차가 되었습니다. 이번 40회차도 J리그와 K리그로 역시 쉽지 않은 회차로 본인 픽 4-5개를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 바라고요. 이변 없이 대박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1번 경기 J리그 2위 가시마와 3위 간바 오사카의 매치입니다. 가시마는 직전 우라와 원정에서 2대2로 비기며 2연속 무승부 중이고 최근 3승 2무로 현재 9경기 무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간바는 직전 고베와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4연승을 했고 최근 4승 1무로 상승세이고요. 최근 상성은 3승 1무 1패로 가시마가 앞서 있고 배당은 2.13 대 3.48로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가시마는 직전 우라와 원정에서 4-2-3-1 포메로 선취 두 골을 넣고 나서 뒤로 물러서면서 극장 동점골까지 먹으며 아쉬운 무승부를 했는데요. 간바는 직전 고베와의 리그 중요한 매치에서 중원의 숫자를 많이 두며 선취 득점을 하며 경기를 지배했는데 상대의 자책골까지 더하며 2대1로 승리했는데 극장 PK골을 줬지만 대세에는 영향은 없었습니다. 리그 승점은 같지만 득실에서 2, 3위를 하고 있는 양팀은 이번 매치가 매우 중요한 매치인데요. 승리한다면 리그 1위 마치다의 결과에 따라 리그 1위로 올라설 수 있는 물러설 수 없는 경기입니다. 직전 경기력도 팽팽해 홈에서 9경기 패배가 없는 홈 극강 가시마의 우세가 점쳐지는데 간바도 최근 원정 8경기 실점률이 0.78로 안정되어 있지만 득점도 0.67로 저조해 승리까지는 아니더라도 무승부를 바쳐야 할 매치라는 생각입니다. 가시마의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2번 경기 J리그 6위 FC도쿄와 22 삿포로의 매치입니다. 도쿄는 직전 쇼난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2승 2무 1패를 했고 삿포로는 직전 요코하마 마리노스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1승 후 4연패로 부진합니다. 최근 상성은 2승 1무 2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1.92 대 3.72로 정배당입니다.
도쿄는 직전 쇼난 원정에서 중원에서 근소한 우위를 보였는데 기회를 보면 양팀 대등한 경기였는데 쇼난의 선취골이 핸드볼로 취소가 되지 않았다면 경기의 결과는 달라질 수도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삿포로는 직전 요코하마전을 보면 3-4-2-1 폼에서 볼 점유율은 대등했지만 결정적인 기회에서 밀리며 PK로 한 골을 내주며 패했는데요. 3백의 측면 풀백들이 백업이 늦는 모습으로 골키퍼 스캐노의 선방이 없었다면 더 큰 점수 차이로 패했을 경기였습니다. 삿포로의 부진은 공격도 그렇지만 3백으로 수비에 무게를 두고 있는데 수비 전환 시 문제점이 드러나며 최근 8경기 평균 실점이 2점으로 많은 실점을 하고 있고 득점도 0.88로 한 골이 되지 않아 공수 양면에서 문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FC도쿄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3번 경기 J리그 14위 가와사키 프론탈레와 18위 쇼난 벨마레의 매치입니다. 가와사키는 직전 니가타 원정에서 2대2로 비기며 최근 1승 1무 3패로 부진한 흐름이고 쇼난은 직전 FC도쿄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최근 1승 1무 3패로 역시 부진합니다. 최근 상성은 3승 2무로 가와사키가 우세하고 배당은 1.85 대 3.82로 정배당입니다. 가와사키는 직전 니가타 원정에서 선취 득점 후 극장골로 역전당하며 다시 동점골을 넣으며 극적으로 무승부를 했는데 1선과 3선의 간격 조정들이 안되며 조직력이 안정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쇼난은 직전 FC도쿄와의 홈 경기를 보면 리그 순위 대비 대등한 경기를 했는데요. 3-5-2 포메로 수비와 중원의 안정을 두고 역습으로 기회를 만들었지만 결정을 짓지 못하며 상대의 중거리 슛 한 방에 무너지며 석패를 했는데 쇼난의 조직력이 더 안정되어 보이는데 원정이라는 부담을 이겨내야 하는 매치인데요. 홈에서 3연승 중인 가와사키의 홈 강세를 극복하는 게 관건입니다. 가와사키의 단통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4번 경기 J리그 16위 주빌로 이와타와 10위 도쿄베르디의 매치입니다. 이와타는 직전 세레소 오사카와의 홈 경기에서 1대1로 비기며 2연속 무승부이고 최근 3무 2패로 8경기 승리가 없이 흐름이 부진하고 베르디는 직전 나고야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승 3무 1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2.67대 2.63의 차이 없는 역배당입니다.
이와타는 4-4-2 폼으로 공격과 수비의 간격을 줄이는데 상대 파이널 서드 침투가 쉽지 않아 직전 세레소 경기에서도 코너킥 이후 흘러나온 볼을 중거리 슛으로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베르디는 직전 나고야 경기에서 공방전 끝에 역습 한방으로 승부를 결정지었는데 골키퍼의 선방이 승리를 지킨 경기였습니다. 8경기 무승을 끊어내야 하는 이와타로서는 홈에서 라인을 올려 결과를 낼 수밖에 없는 매치인데요. 베르디가 원정 2연패로 원정 약세인 최근 흐름이고 원정에서도 2.00대의 실점률이 이와타의 공격력을 더욱 끌어올릴 걸로 생각됩니다. 이와타의 승과 패를 추천합니다. 5번 경기 J리그 9위 나고야 그램퍼스와 11위 우라와 레즈의 매치입니다. 나고야는 직전 도쿄베르디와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했고, 우라와는 직전 가시마와의 홈 경기에서 2대2로 비기며 3연승 후 3무 1패로 흐름이 꺾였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1무 1패로 우라와가 우세하고 배당은 2.87대 2.49로 역배당입니다. 나고야의 최근 3경기 1무 2패의 부진은 기회 창출에 있어서 부족한 모습인데 3-4-2-1 폼에서 상대 수비 라인을 뚫을 수 있는 라인 브레이커가 없어 직전 베르디전에서도 두 번의 오프사이드가 기회를 날리는 경기였습니다. 우라와는 가시마와의 홈 경기에서 전반 두 골을 먹고 라인을 올린 후 공격적으로 나가며 극장 동점골로 무승부를 하는 저력을 보여주었고요. 흐름을 바꿔야 하는 양팀인데 루즈한 경기력이 공방전으로 끝날 수 있는 매치인데요. 골운이 승부를 결정지을 매치라 어느 팀의 우세를 예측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나고야의 단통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7번 경기 J리그 7위 세레소 오사카와 17위 사간도스의 매치입니다. 세레소는 직전 이와타 원정에서 1대1로 비기며 최근 2승 2무 1패를 하고 있고, 사간도스는 직전 교토와의 홈 경기에서 3대0으로 승리하며 3연패를 끊었고 최근 2승 3패를 했고요. 최근 상성은 3승 1무 1패로 세레소가 우세하고 배당은 1.75대 4.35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세레소는 원톱 페레이라가 시즌 14골로 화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외 선수들이 득점이 떨어지며 순위를 더 끌어올리지는 못하고 있고, 직전 이와타전에서도 페레이라의 헤더 동점골로 무승부를 하며 패배를 모면했었습니다.
사간도스는 직전 원톱 라이언의 두 골로 앞서가며 쐐기골까지 넣으며 교토를 무너뜨리는 모습이었고요. 세레소 14골의 주포 페레이라와 사간도스 9골의 라이언의 맞대결인데 직전 상대들의 경기력을 감안하면 사간도스의 교토보다는 이와타의 경기력이 더 나은 모습이란 생각입니다. 세레소 오사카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8번 경기 J리그 4위 빗셀 고베와 1위 마치다의 매치입니다. 고베는 직전 감바 오사카 원정에서 2대1로 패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했고, 마치다는 직전 후쿠오카와의 홈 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최근 3승 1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번 시즌 마치다 홈에서 2대1로 고베가 승리했었고 배당은 2.12대 3.39로 정배당입니다. 빗셀 고베는 직전 간바전을 보면 9개의 코너킥을 얻었지만 결정을 짓지 못하며 극장 PK골로 추격골을 넣으며 한 골을 만회하는데 그치며 패했습니다. 마치다는 직전 후쿠오카와의 홈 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리그 1위로서 승점을 더 벌릴 수 있는 기회를 놓쳤는데요. 점유율에서도 55대 45로 앞섰지만 결정력이 떨어지며 무득점을 했는데 시즌 6득점으로 팀 내 득점 2위를 하고 있는 오세훈도 결장을 했습니다. 리그 수위 다툼을 하고 있는 양팀에게 매우 중요한 경기가 되겠는데요. 빗셀고베는 패하면 이번 시즌 리그 우승은 멀어질 것이고, 마치다가 패한다면 가시마와 간바의 승리팀에게 1위를 내주게 되는 매우 중요한 경기입니다. 빗셀고베의 승과무를 추천합니다. 9번 경기 J리그 5위 산프레체와 15위 니가타의 매치입니다. 산프레체는 직전 가시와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지난 경기 끊겼던 3연승에서 다시 승리하며 흐름을 다잡았고, 니가타는 직전 가와사키와의 홈 경기에서 2대2로 비기며 2연속 무승부이고 최근 2승 2무 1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니가타가 앞서 있는데 배당은 1.53대 5.86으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산프레체는 직전 가시와 원정에서 유효 슈팅 2개에서 한 골을 성공하고 지켜내며 승리했는데 효율적인 경기를 했다고 할 수 있겠고요. 니가타는 직전 가와사키와의 홈 경기에서 선취 득점 후 내려앉았다가 동점골과 극장 역전골로 패색이 짙었는데 다시 극장 동점골을 넣으며 기사회생한 경기였습니다. 산프레체의 골운이 따르지 않는다면 모를까 니가타의 불안정한 수비력은 원정에서 얼만큼 버텨낼지가 관건인데요. 직전 산프레체의 결정력도 그리 좋아 보이진 않았지만 홈이라는 점을 고려해서 산프레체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11번 경기 K리그 1위 울산 HD와 9위 대구FC 매치입니다. 울산은 직전 제주 원정에서 3대2로 승리하며 최근 2승 2무 1패를 했고, 대구는 직전 전북과의 홈 경기에서 3대0으로 완승하며 2연패 후 2연승을 하며 최근 3승 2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4승 1무로 울산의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은 1.65 대 4.75로 정배당입니다. 울산의 최근 불안함은 제주전에서도 나왔는데요. 유로 2024에 출전하고 있는 마틴 아담과 상무로 입대한 이동경, 루빅손의 부상 결장 등이 있는데 그나마 주민규와 엄원상이 제 역할을 이상을 해주며 버티는 추세인데요. 어제 오피셜이 뜬 설영우의 즈베즈다의 이적 소식도 있었습니다. 대구는 요시노가 중원에서 활약하며 2연승으로 상승세를 타는 모습인데 이 상승세가 울산을 맞아 유지가 될지가 관건입니다. 최근 상성에서 승리가 없는 대구인데 전력누수가 많은 울산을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듯 한데요. 원정 경기로 쉽지 않아 보이긴 하지만 직전 경기력이라면 한 번쯤 기대해 볼만하다는 생각도 드는데 홈 8경기 패가 없는 울산이라 예측을 더 어렵게 합니다. 울산의 승과 패를 추천합니다. 14번 경기 K리그 12 제주와 8위 인천의 매치입니다. 제주는 직전 울산과의 홈 경기에서 3대2로 패하며 3연패를 했고 최근 1승 4패로 부진합니다. 인천은 직전 포항과의 홈 경기에서 3대1로 패하며 최근 1승 2무 2패로 역시 부진하고요. 최근 상성은 3승 2패로 인천이 앞서 있는데 배당은 2.55 대 2.71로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제주는 직전 울산전에서 헤이스가 마지막 PK를 놓치며 3대2로 패했고 헤드트릭도 놓치고 경기도 패하며 2연패를 끊을 기회도 놓쳤습니다. 인천은 3-4-3 폼에서 3백들의 걸음이 느리고 중앙으로 너무 좁혀 들어오며 직전 포항의 측면 공간을 열어주며 실점이 많았는데요. 중앙의 양측 미들이 수비 시 리커버리가 늦어 위기를 자주 맞는 모습이었습니다. 제르소의 공백이 느껴지는 최근 인천으로 직전 울산전 패하기는 했지만 헤이스가 PK 실축만 빼고는 폼이 좋아 인천의 느린 수비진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제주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